중국 문화유산으로 등재됐다는 돌솥비빔밥. 얘네는 진짜 종특이네 진짜. 개쌉소리 늘어놓을 것 같은데.
문제는 우리나라 정부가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이다. 국가유산청 관계자는 중국의 국가급 무형유산 중 한국 전통문화와 유산 항목은 일정 부분 파악해왔으나 돌솥비빔밥은 지방급 유산이어서 이 사실을 미처 파악하지 못했다. 현재 돌솥비빔밥은 우리나라 국가 무형유산으로는 등재돼 있지 않은 상태다. 전주 비빔밥이 2008년 전북 지역의 무형유산으로 지정된 상태일 뿐이다. 21년에 등재됐다고 함. 돌솥비빔밥이 중국 유산 3년 전 지정됐다.
얘네는 좀 종특인 것 같아. 한국을 못 따라해서 존나 안달이고 시기질투가 개쩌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솔직히 뭐 한국에서 탕후루를 우리나라 간식이라고 얘기를 해? 아니면은 뭐 훠궈를 우리나라 음식이라고 얘기해? 안 한단 말이야. 중국 음식이라고 해. 한국은 그런 게 없어. 너네 거 맞아. 맛있어. 근데 잘 만들었네. 유행해. 이렇게 넘어가는데 이 새끼들은 그냥 뭐만 하면은 다 지네 거래. 존나 막 우겨 그냥. 이상한 애들이에요 진짜. 정신 대가리가 좀 이상한 것 같아. 전에 뭐 한복도 그렇고 김치도 그렇고 다 지들 거래.
중국 베이징 차오양구. 이게 어디 요리예요? 조선족입니다. 지린성 옌볜 쪽이요. 조선족 무형문화유산.
아, 이럴 때는 조선족도 중국이네. 어이가 없어서 욕을 하면 항상 그 나라야. 연구하는 것 같아. 어떻게 하면 민폐를 주지? 어떻게 하면 빡치게 하지? 이런 거 막 연구하는 애들인 것 같아. 이러니까 혐오를 안 할 수가 있나. 아, 조심해야 되지. 아, 조심해야 돼요. 이거 지금 나라에서 조심해야 돼. <laughs> 나 지금 조심해야 된다.
조선족 문화는 당연히 우리 중국 전통문화유산에 포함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진짜 뭐만 하면 다 지들 거라고 하는 완전 그냥 개초딩 애새끼만도 못한 겁니다 진짜. 못 배워서 그래, 못 배워서.